안녕하세요. 국어책 국어학원 원장 조수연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국어 공부 방법 하나를 설명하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조금 더 큰 이야기, 공부라는 것이 무엇을 위한 것인지, 그리고 왜 우리가 지금 이 시점에서 공부의 관점을 다시 생각해야 하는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흔히 공부를 시험 대비로만 이해하죠. 점수를 올리기 위한 과정 또는 입시를 통과하기 위한 수단 말이에요. 하지만 아이들과 가까이 지내다 보면, 특히 지금의 중고등학생들을 바라보면 예전 방식의 공부관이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는 걸 자주 느끼게 됩니다. 요즘 아이들, 중고등학생을 이른바 Z세대는 자신들만의 언어를 씁니다. 엄청 짜증난다 대신에 킹받네처럼 감정을 한 번에 표현하는 말이 있고, 억지로 분위기를 띄운다는 의미의 억텐같이 단어 하나로 처리합니다. 이 언어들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세상을 받아들이는 방식을 보여주는 신호예요. 그런 Z세대를 설명할 때 종종 등장하는 표현이 하나 있어요. 바로 드폴트라는 말입니다. 듣다와 디폴트, 기본값의 합성어인데요. 학생들이 만들어낸 말이라기보다는 이 세대를 관찰한 사람들이 붙인 이름에 가까워요. 이 표현이 의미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지금 아이들에게 듣는 행위는 특별한 선택이 아니에요. 음악, 영상, 소리 컨텐츠, 하루의 배경처럼 늘 곁에 있죠. 집중을 위해서일 수도 있고, 불안을 가라앉히기 위해서일 수도 있고, 단순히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을 얻기 위한 장치일 수도 있어요. 특히 최근 몇 년 사이 긴 호흡의 컨텐츠보다 짧고 빠른 형식이 일상에 깊게 스며들었습니다. 잠깐의 공백이 생기면 무의식적으로 이어폰을 끼는 것이 자연스러운 행동이 되었죠. 이쯤 되면 듣기는 선택이 아니라 기본 설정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이들이 소리를 통해 정서적 균형을 맞추듯 공부도 그렇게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들어올 수 없을까 하는 질문입니다. 공부하라는 말 대신 왜 공부를 해야 하니? 라는 질문 대신 그냥 하고 있는 상태, 특별히 각오하지 않아도 이어지는 상태, 그런 공부의 기본값을 만들 수 없을까 하고요. 그 고민 끝에 제가 만들어 본 표현이 있어요. 바로 책폴트라는 말입니다. 책과 폴, 빠지다를 부드럽게 발음해 봤습니다. 책에 빠진다는 의미를 담아서 책이 기본 상태가 되는 삶을 상상해 본 거예요. 이 개념에서 중요한 것은 시험 대비 독서가 아니에요. 아이들이 모르는 정보는 검색하면 바로 나오죠. 과제도 요약도 심지어 정답에 가까운 답변도 기술이 대신해 줍니다. 이제 문제는 지식의 양이 아니라 어떤 정보에 반응하고 어떻게 판단하느냐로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공부를 이렇게 다시 정의하고 싶습니다. 공부란 시험 점수를 위한 기술이 아니라 삶에서 계속 등장하는 선택의 순간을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말이죠.
요즘 아이들은 공부법뿐만 아니라 인생의 문제를 영상으로 찾아요. 아침에 덜 힘들게 일어나는 방법, 친구와 멀어졌을 때 관계를 회복하는 요령, 감정이 무너질 때 스스로 붙잡는 방법까지 이미 유튜브는 생활 안내서가 되었습니다. 질문을 바꿔보면 왜 삶의 문제는 영상에서 찾으면서 삶을 깊게 만들어주는 질문은 책에서 찾지 못하게 되었을까요? 책폴트란 바로 이 지점을 말합니다. 공부 요령만이 아니라 삶의 방향과 태도, 가치 판단까지 책을 통해 자연스럽게 만나는 상태를 만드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는 단순히 많이 읽는 것으로는 부족해요. 글의 종류가 무엇인지, 이 글이 쓰인 목적이 무엇인지, 문장이 어떤 방식으로 의미를 만들어 가는지, 상황과 맥락을 함께 읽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책이 정보 덩어리가 아니라 삶을 넓히는 도구가 됩니다. 제가 지도했던 한 학생의 이야기를 하나 전하고 싶어요. 중학생 시절 이미 매우 높은 학업 수준을 갖추고 있었지만 도전 앞에서는 늘 망설이는 친구였습니다. 누가 봐도 영재고와 과학고를 충분히 진학할 수 있는 학생이었지만 정작 학부모님은 아이의 인생이니 아이가 선택하도록 둔다고 하셨죠. 학생은 공부하는 게 좋긴 한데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들 속으로 들어갔을 때 버틸 수 있을지 두려움이 커서 누가 결정해줬으면 좋겠다고 했어요. 그때 저는 선택을 대신해주지 않았습니다. 다만 충분한 자료와 함께 몇 권의 책을 건넸어요. 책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두려움의 정체를 스스로 바라보게 했습니다. 아이에게 정보를 듬뿍 준 상태에서 선택을 하도록 해야지 단순히 유튜브 학교 소개 영상만으로 학생에게 너도 해볼래라고 말할 수 없었어요. 학생이 고민한 것은 특목고의 시설과 교육과정이 아니라 어려움을 만났을 때 자신의 대처 방식이었던 것이죠. 결과가 완벽한 성공은 아니었어요. 그 경험은 이후에 일반고로 진학하여 고입 과정을 자신감으로 장착하고 상위권으로 궤도를 올리고 멘탈을 관리해 나갔습니다. 책이 아이의 사고력을 키운 것이 아니라 선택할 용기를 길러준 것이죠. 공부의 목적은 시험 통과가 아니라 각자의 삶에서 주체적으로 판단하고 흔들리지 않는 힘을 기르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 출발선에 책이 있습니다. 제가 책폴트라는 말을 통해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이거예요. 방학 동안 책을 읽는 연습을 한다는 것은 시험 합격을 위한 준비가 아니라 공부하는 법과 살아가는 방식을 함께 배우는 과정입니다. 이번 방학에 진행하고 있는 오늘도 독서 완료 활동은 국어 점수를 위한 과제가 아니라 아이들 삶 전체를 준비하는 연습이라고 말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